알찔감독 황달성 기적의 비밀편. 장인어른 꼭꼭 씹어드세요. 근데 여보, 밖이 왜 이렇게 시끄러워? 영화 촬영한대요. 요양원 근처에 무슨 촬영한다고 저리 난리법석이야. 에이. 장인어른, 저 큰 사위예요. 알아보시겠어요? 나자, 나자. 빨리 정신이 드셔서 예전처럼 큰소리 치시고 하셔야죠. <laughs> 그래도 연세가 구십오 세인데 이 정도 건강하시면 장수하신 거예요. 장인어른, 그쵸? 아, 밥 줘, 빨리! 자꾸. 실례합니다. 저, 저 화장실이 급해서 그런데. 어머, 엑스트라인가 봐. 디테일 죽이는데. 왼쪽으로 돌아서 가면 화장실이 있어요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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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사키사! 네, 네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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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하고 와시오. 아버님이 일어서서 기적이야. 내래 방금 장시 개명하고 와시오. 다 까무라하러 와시오. 장인어른, 장인어른이 일어섰다고? 아파. 미라클이다. 세상에 미라클이 있다. 기적이 있다고. 만세, 만세. <laughs> 와, 이제 내래 대일본 제국인이야요. 나 이제 일본인이다. 그리고 우린 종적을 감췄다. 와와와와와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